동화의 유형이 같은 것끼리만 묶인 것을 모두 찾으면 동화 유형. 어, 일단 뭐 써봅시다. 광, 난 쓰고 읽는 이렇게 발음하죠. 리을이 지금 니은으로 바뀌었네. 어, 비음 아닌 게 비음이 됐어? 비음하죠. 자, 읽는 어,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비음으로 바뀐 거야. 그럼 다 비음화예요. 음, 음, 음. 그러면 여기 읽는 좀 보충, 보충할까요? 읽는은 어떤 식으로 되느냐? 지금 여기 끝에가 이 받침이 두 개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자음군이란 말이죠. 자음군. 자음이 두 개 이상 되면 자음군이에요. 자, 요거를 제가 단순화 시킬 거예요. 그럼 자음군이 단순화되려면 뭐가 일어나야 돼? 탈락이 일어난단 말이죠. 뭐가 탈락돼요? 리을 기역은 뭐가 탈락돼? 리을이 탈락되잖아. 앞에가 탈락돼야 돼. 그래서 읽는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 기역은 뒤에 있는 니은 때문에 뭐가 된다? 읽는 이렇게 된다. 여기가 비음화가 들어가 있는 거죠. 이해가요? 오케이. 자, 이제 그 다음 볼게요. 붙여. 부처. 아, 물론 요 이중모음 발음하는 것도 따로 있는데 그것까지 안 할 거예요. 여러분 머리, 머리 아파요. 자, 딱 보니까 이 티읕 디귿이 뭘로 바뀐 거예요, 지금? 지읒. 치읒으로 변했잖아요. 구개음화예요. 구개음화끼리 잘 뭉친 거예요. 구개음화끼리. 음, 아까 선생님이 설명할 때는 대부분 디귿 티읕이 뭐 이모음이랑 만났을 때 이렇게 되는데 요 이모음 안에 요, 요, 요 반모음도 마찬가지예요. 여라는 모음은 이 반모음, 어, 요거의 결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반모음 이가 포함되어 있어서 변하는 거예요. 됐어요. 자, 이제 벚나무 볼게요. 자, 벚나무 순서 어떻게 된다? 이렇게 교체되죠? 음절 끝소리 규칙에 따라서 교체. 그 다음에 뒤에 니은 때문에 동화돼서 비음화가 된 거죠. 자, 종로 역시 발음 어떻게 돼요? 종, 노, 마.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었네. 비음화. 음, 정답이에요. 자, 이거 어떻게 발음해요? 철, 리. 어머나, 뭐가 바뀌었어? 요 니은이 뭘로? 리을로 바뀌었어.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어. 유음 아닌 게 유음으로 바뀌었어. 무슨 현상? 유음화 현상. 자, 섭리. 이거는 어떻게 한다? 자, 순서 중요하다고 했죠. 순서. 처음에 어떻게? 리을은 앞에 리을이 와야지 조금 편해. 그래서 리을이 아닌 비읍이 왔어. 얘 때문에 니은이 되죠. 그런 다음에 섭리. 뭐다? 이거는 비음화. 그래서 이건 같은 것끼리 묶인 게 아니에요. 자, 훌룬 볼까요? 훌룬 좀 어려웠겠죠? 훌룬. 처음에 어떻게 돼요?
리을 티읕은? 티읕이 남아요? 리을이 남아요? 뒷자음이 남는 거 세 개 있잖아요. 의심하지 말라. 이렇게. 없어. 그러면 앞에 거 남는 거야, 그냥. 이렇게. 자, 무슨 현상? 자음군 단순화 현상. 자음군 단순화는 뭐의 하나다? 탈락이다. 자, 이 훌른. 자, 요 니은은 뭐 때문에? 앞에 리을 때문에 동화돼서 훌른 변한다. 그래서 여기 뭐가 들어갔어요? 유음화 현상. 자, 하늘나라 어떻게 발음해요? 하늘, 라, 라, 와. 어떻게 된 거야, 지금? 니은이 리을로 변화했다. 뭐다? 유음화 현상. 됐죠? 자, 그러면 유형, 동화의 유형이 같은 것끼리만 묶인 거 답이 너무 많죠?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다 정답이 됩니다. 음. 여기서 이제 친구들이 많이 물어봐요. 선생님, 이 자음군 단순화, 탈락 현상이 있는 게 답이 조금 이게 이 단어들 중에 이런 게 있단 말이죠. 또 음절 끝소리 규칙도 적용되고요. 이거를 어떻게 같은 거라고 묶을 수 있나요? 라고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저는요, 동화의 유형만 물어봤어요. 음절 끝소리 규칙이 되든 자음군 단순화 때문에 탈락이 되든 그거는 고려할 사항이 아니에요. 여기서 동화의 유형을 물어봤으니까 동화의 유형이 같은 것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